와, 아무도 없네 오늘. 웬일이야. 자, 안녕하세요. 불나방티비의 불나방입니다. 아, 오늘은 잘 아시는 포인트예요. 대호만 왔습니다. 대호만 와서 지금 이제 첫 캐스팅 해보려고 그러는데요. 오늘은 어, 일 점 팔분의 일 아, 러버 지그를 와서 한번 요놈하고 오늘은 어, 카이저 리그 두 가지로 한번 잡아보려고요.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꿀팁 하나 알려 드릴게요. 저 같은 경우는 finesse 채비를 좋아해서 라인이 지금 팔 엘비예요. 그러니까 십 엘비 이하로 쓰시는 분들은 보통 여기 보이시려나 모르겠네. 어, 도래핀 보이시죠? 도래핀 보이시나? 도래핀을 여기다 이렇게 달아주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라인을 지그헤드에다가 라인을 직결해서 하는 것보다는 왜 좋으냐면은 이제 배스가 입질이 와서 배스를 걸었을 때 이 라인이 그 배스의 이빨에 많이 갈려요. 근데 이 도래핀을 달아줌으로써 이 finesse 채비에서는 이 라인을 얇게 쓰니까 이 도래핀이 약간 방어를 많이 해줘요. 도움이 많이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어, finesse 채비할 때 뭐 팔 엘, 십 엘비 이하로 떨어뜨리신 분들은 요런 도래핀을 한번 달아서 한번 해보세요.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자, 그럼 첫 캐스팅 한번 해볼게요. 아, 오늘 너무 피곤합니다 지금. 아, 벌써 하나가 때리긴 때리는데 조그만 새끼가 하나 때리네. 여기에 조그만 놈이 하나 때리긴 때리는데. 그리고 대호만 같은 경우는 제가 이쪽을 주로 많이 와요. 여기 뭐 대호만은 뭐 꽝이 없으니까 일단. 근데 여기서 보시면 일 차 브레이크, 이 차 브레이크가 있어요. 그, 그리고 요 바로 넘어가면 그냥 뻘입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여기 일 차, 이 차 브레이크 요 라인 안에서 왔다 갔다 해요. 그러니까 요 라인 안에서 아, 하면은 정말 뭐, 뭐 이런 것도 제가 여기서 잡아봤고, 그 다음에 짜치들이 현재는 많이 있을 거예요. 자, 여기서 한번 톡톡하고 블루길 입질을 먹네요. 지금 현재. 그렇게 여기서는 뭐 멀리 던지지 않아도 돼요. 네, 브레이크 라인 앞에서 숨어있는 녀석. 야, 오늘 어떻게 사람이 하나도 없냐? 오늘 제가 그냥 전세 냈네요, 여기. <laughs> 영상, 아, 요 앞에서 한 마리 잡아주네요. <laughs> 너무 쬐그만데.
씨발, 빠졌다. 오씨. 어우, 힘 좋네, 조그만 게. 야, 이거 런커다. 야, 씨. 야, 씨, 씨. 야. 와. 야, 이거는 뭐 런커다, 런커. 이 정도인데. 와. 자, 어우, 한 방에. 아, 씨. 아, 이 자식이. 자식이. 야, 이거 비가 많이 올란가? 이게 어떻게 된 게.
씨발, 야. 와, 뭐 이렇게 힘이 좋아? 와.
아, 우리나라 내가 보니까 희망이 있더라고요. 웹툰 거 보니까 젊은 친구들이 와, 이거 진짜 진짜 희망이 있더라고요.
그쵸. 아, 그렇죠.
진짜 아, 이게 진짜 이게 그 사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친구들이 이거 생각하는 게 사고폭이요.
예.
와, 대단하더라고요. 근데 웹툰 내 책 한번 쭉 읽어보면서 아, 이게 저도 생각을 싹 다시 바꿔야겠구나 싶어가지고 전에 공부좀 보내고 나서 한 삼, 사 년 동안 계속 공부만 했어요.
예.
그냥.
아.
그래서 이번에 다시 한번 이제 원고
아.
쓰고 있는데 지금.
예, 예. 스토리죠. 스토리가 얼마큼 재밌냐.
그렇죠. 우리가 일단은 웹툰 딱 봐가지고 재미있다 없다기보다도 딱 보는 순간 이 전율이 와야 돼요.
예. 예. 음.
와!
아.
이런, 이런 소재로 스토리로 해야 되지.
아.
그냥 뭐, 특히는.
맞아요.